전화를 했기 때문에 내가 전화를 검사 사칭을 도와준 걸 누명을 썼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은 전혀 문제 삼을 수 없는 내용인데 여하튼 왜 판결이 확정이 됐는데 누명 썼다고 그랬냐 이걸 <laughs> 걸은 거야.
예. 음, 그때 그 내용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.
그러니까
판결이 팔십만 원인가 뭐.
백오십만 원인데 왜 누명 썼다 그러냐, 유죄 받-, 유죄 받았으면서.
아, 예, 예. 예.
그래서 뭐 크게 문제될 사건은 아니어서 우리 전혀 생각도 안 했는데 뭐 하는 김에 그냥 기소한답시고 다 해버린 거예요. 말꼬투리 잡아서.
예, 예.
그래서 혹시 내가 김 그 대표한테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.
아니, 얼마든지요.
복잡한 얘기는 아니고 그냥, 그냥 이미지나 음, 정상이나 이런 것 때문인데 실제로 당시에 뭐 재판 과정을 다 대충은 기억하겠지만 에, 내가 인터뷰 도중 열한 시 반에 인터뷰를 하기로 약속이 돼 있었는데 이 친구들이 미리 서울에서 오면서 김 비서관한테도 전화하고 뭐 비-, 시장실에도 전화하고 내가 그때 조사도 받고 증언도 하고 그랬잖아요.
예, 그 저기 예. 음.
그죠?
예, 예.
음.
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예.
그러니까, 에, 그래서 뭐 이놈 이 친구들이 미리 아까 뭐 수원지검이다 뭐 검, 검찰이다 그러고 전화를 했는데 통화가 안 되다가 나한테 인터뷰하는 도중에 이게 전화가 된 거예요, 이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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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때 메시지가 와서. 그래서 그런 자세한 사항은 좀 뭐 별로 안 중요하고,
예, 예.
에, 이제 어차피 세월도 다 지나버렸고, 그, 어차피 뭐 시장님은 돌아가셨고, 예, 그,
예, 예. 예. 엊그제도 저기 삼주기에 제 공적비 하나 저희끼리 해드리고 왔어요.
아, 그러셨,
산소에, 산소에.
아, 그랬군요.
예.
뭐 가슴 아픈 일인데, 하여튼 뭐 나도 어쨌든 뭐 안타까운 일이었고, 뭐 우리 일하다 보니까 부딪힌 건데,
예. 예, 예. 예.
당시에 케이비에스, 그러니까 당시에는 정치적으로, 음, 김 비서관이 어쨌든 뭐 수행비서관 사이 핵심이었으니까, 음, 그냥 있는 대로 진짜, 네, 뭐 세월도 지나버렸고, 에, 내가 그때 아는 바로는, 하여튼 이 친구가 그 전화를 해가지고 추정 이십 분에 발표를 했는데, 그 후에 내가 그 기자회견을 한, 하는 바람에 아마 그 시에서는, 음, 그 피디가 전화한 거는 알고 있었고, 왜냐면 뭐 통화를 했으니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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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걸 내가 왜 가지고 있었을까? 그래서 이거를, 에, 고발을 했는데, 고, 나, 고발을 했는데, 어쨌든 나를 잡아야 되잖아, 사실은.
예, 예.
뭐 피디를 잡는 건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, 뭐 그거야 뭐. 그래서 케이비에스 측하고 시, 그, 그 당시에 시, 케이비에스 측하고 얘기하고 피디 측하고도 얘기하고 해서 그 내가 시킨 걸로, 내가 주범인 걸로 해주면 고소를 취소해주기로 합의했던 걸로 내가 그때 기억하거든요.
예. 예.
근데 뭘 증명은 안 됐지만, 네, 너는 봐줄게.
예.
그 이재명이가 한 걸로, 어, 하면 봐주자.
예.
이런 방향으로 좀 정리를 그때 했던 걸로 내가 기억하고, 음, 그리고 그 외에는 뭐 검찰하고도 협, 매우 뭐 협조적인 관계였던 것 같고,
예. 예.
에, 그런 정황에 관한 것들, 그냥 다른 건 말고, 예, 주로 내가 타겟, 타겟이었던 거.
예예.
예, 이게 지금 매우 정, 정치적인, 에, 좀 배경이 있던 사건이었다는 점, 점들을 좀 얘기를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예예예.
그게 있는 대로, 뭐 어차피 세월은 다 지났잖아요. 뭐, 아니, 뭐, 거짓말할 필요는 없고.
글쎄 어 뭐 어 너무 오래돼서 뭐 기억도 뭐 사실 그때도 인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제가 그 시장님에 대한 관계가 시장님에 대한 관계가 내가 안 좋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것도 뭐 '억울하다.
음, 그게, 그러네. 음,
어 또 과정 중에 나타난 일인 것 같고.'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크게 저기 한 기억도 잘 안 납니다.
음, 음,
사실은 안 나는데.
음, 음.
아무튼 그 필요하신 부분 저기 그 뭐 어.
그러니까 전화를 직접 받은, 맨 처음에 전화를 검찰이라고 전화 받은 게 김 비서관이었는데,
음. 예예예.
그때 한 열 시 전이었던 것 같고, 어, 열한 시 전, 열한 시 전이었던 것 같고, 그때 아직 조사는 뭐 있긴 있었다.
네.
뭐, 열 시 오십사 분인가 뭐 있다고. 하여튼 뭐 그건 별로 안 중요하고, 뭐 그런 거는 뭐 따지는 게 별로 의미가 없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 사건이 매우 정치적인 거래가 있는, 그러니까 뭐 그런 사건이었던 걸로 기억된다 정도.
예예. 예. 예예예. 예.
한번 생각을 해보면, 어쨌든 케이비에스하고, 어, 우리 시장님하고는 실제로 얘기가 좀 됐던 건 맞아요. 그, 예.
예예.
어쨌든, 그리고 케이비에스 피디하고, 음, 얘네들은 회사 측하고 또 왜냐하면 징계 문제가 걸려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카메라맨하고 오디오맨 얘네들은 입건도 안 됐고 징계도 안 됐고, 그 피디만 걸었고 걔도 결국은 징계는 안 됐고,
네. 예.
그 판결은 내가 시켜서 한 걸로 났고, 뭐, 뭐 내가 주도를 했다. 그, 그 다음에 뭐 내가 질문하는 도중에 뭐 메모를 해주면서 질문 내용을 다 알려줬다 뭐 이런 소리를 했었는데, 뭐 어쨌든 그거는 뭐 법정에서 우리가 따질 바고, 케이비에스 측하고 시청 측이 일종의 협의를 한 거, 에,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왜냐면 그 외에는 뭐 어차피 재판이란 유죄 판결 난 거고, 우리는 아니라고 그러면 뭐 기록이 있으니까.
음. 네. 네네네.
그래서 그때 어쨌든 정치적으로는 나를 어쨌든 처벌을 해야 좀 공경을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고, 선거였으니까.
예예예.
음, 그리고 케이비에스 측은 자기들의 책임을 좀 줄여야 되고, 혹시 그 기억해요? 그때 뭐 수달 사건이라고?
수달이요?
그 왜 케이비에스, 아니, 아니야.
수단?
케이비에스가 수달을, 그 자연 상태의 수달을 그 취재했다고 방송을 했는데, 그 가짜였어.
예.
가둬놓고 찍은 거였어요, 이게.
아 그 그 기억들을 못하겠습니다.
그게 그 사건 직전이었어.
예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이게 그걸로 징계되고 막 시끄럽고 이런 사건 직후에 이, 이 최철호 피디가 그 제가 한, 그 뭐, 이 내가 검사인데 그러고 전화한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케이비에스는 아주 이게 윤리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되게 돼서 거기도 뭐 이재명이가 시켜서 했다.
네.
뭐 갔는데 뭐 이재명이가 이렇게 사주해가지고 하라고 그래서 했다.
예.
막 이렇게 보니까 <clears throat> 자기 책임을 싹 가린 거지.
네.
이게 모두가 이해관계 일치했던 거예요. 검찰은 당시에 실제로 뭐 박주선이나 뭐 대학 선배 이동호나 뭐 이 검찰 라인들이 이 여기 혜택을 좀 본 사건이잖아요.
네.
음, 그리고 당시에는 이미 알고 있었고 그때도 얘기했지만 김병량 시장은 거의 강요당한 사건이잖아요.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그 강요당한 사건인데, 그래서 그때 누구예요?
네네네. 음.
그 부시장 놈하고 왜 그 정보과장 새끼들이 김 시장님한테 왜 식당에서 뭐 뭐라 뭐라 그러고 그랬지.
음. 예예예.
그래서 이게 모두의 예를 들어 검찰도 나를 손봐야 되고 또 시도 그렇고 케이비에스도 그렇고 전부 다 이해관계가 일치되는 나한테 덮어씌우면 도움이 되는 사건이었던 거예요.
음. 네. 네 예예.
음,
그때 뭐 분위기는 사실은 굉장히 그렇게 가는 분위기였기 때문에요.
그러니까 음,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, 네, 좀 기억을 좀 되살려서 혹시 기회 되면 음, 뭐 그, 그때도 뭐 그런 <clears throat> 그런 뉘앙스, 그런 뭐 그런 분위기 때문에 내가 뭐 구속됐다고 삼 일 만에 석방되고 어, 벌금 백오십만 원으로 끝나고 끝나버리고 말았던 사건이긴 한데,
예예예. 예. 네네. 음. 예예. 예예.
음, 그래도 어쨌든 우리 시장님 모시고 있던 입장에서 그래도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어, 한번 얘기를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한번 생각을 한번 되살려봐 주시고, 에,
예예예. 예예예. 또 어떤 취지로 그 저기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그럼 해 해 주시면
그, 네네. 내가 그, 저, 변론 요지서를 하나 보내드릴게요.
예 그래도 되고요.
그때는 우리, 우리 주장이었으니까 한번 기억도 되살려보시고, 나는 뭐 다른 자료는 안 가지고 있으니까.
예. 예예예.
판결문, 판결문하고, 그걸 보내드릴게요. 판결문하고, 근데 우리, 내, 우리가 했던 주장,
네.
재판 주장했던 거.
그걸 보면 제가 더 자료가 예.
그러죠, 그러죠. 내가 한번 일단 보내드릴게요. 혹시 텔레그램 써요?
예?
텔레그램?
예예. 씁니다.
아, 그래요. 텔레그램으로 내가 보내드릴게요.
예. 그 쓰고.